안녕하세요. 한글 구성성명학회 예지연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공부를 하는 이름은 따로 있다예요. 이름에서 학문을 극하게 되면 아무리 좋은 머리를 타고나도 공부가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책상 앞에 앉아 있으면 잡념이 떠오른다거나 책을 보게 돼도 정신이 산만해서 집중이 안 돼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이름 안에 담겨 있다는 사실이에요. 실질적으로 많은 자녀들 이름을 풀이해 보면은 이름에서 학문을 극하는 사람들 보면은 거의 다 아이들이 공부를 못해요. 좋은 머리를 타고나도. 그리고 오륙이 많은 경우, 또 구공이 많은 이름들이 공부를 안 하는데 그 이유를 제가 이 도표를 보고 설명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구공이? 학문이라 그랬죠. 자, 학문, 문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뭐 하는지 알아요? 다 어디에 앉아 있는지 알아요? 결재권자가 돼. 결재권자는 뭐예요? 관공서에서 도장 꽝꽝 찍어주는 높은 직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구공은 학문과 문서를 같이 봐요. 그래서 어려서는 학문이고 이 사람이 성인이 됐을 때는 그게 문서에 해당되는데, 그래서 이 구공이 있다라는 거는 결론은 뭐냐면 공부를 좋아한다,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구공을 극하는 게 뭐예요? 오륙이야. 이게 물이라면 이게 토가 되니까 토극수가 되죠. 다시 말해서 이 오륙이라는 건 재물도 되고 처가 되고 아버지가 되지만 토극수 하다 보니까 공부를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이름을 풀이해 봤을 때 이름에서 자녀들 이름에서 오륙이 많으면 뭐를 극해요? 이 오륙이 이렇게 학문을 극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해. 또 여기는 뭐라 그랬어요? 어머니라 그랬죠. 또 여기는 아버지라 그랬죠. 이렇게 아버지가 어머니를 극한다는 건 뭐예요? 이 집 환경이, 이 아이, 이 아이의 환경이, 부모 환경이 안 좋다는 뜻이죠. 자, 아이들이 환경이 안 좋으면 공부해요, 안 해요? 못해요. 그래서 거기서 문제아가 많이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이름에 구공이 많아도 공부를 못하고, 이 구공이, 아, 제가 실수했네요. 오륙이 많아도 공부를 못하고 이 오륙이 구공을 극하고 있으면 더욱더 이 사람은 공부하고 인연이 없는 거예요. 이름에서는 너 공부 못해 못해 하는데 부모는 어때요? 속도 모르고 너 공부해 공부하니까 이 아이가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름에서 오륙이 구공을 보는 것도 공부를 안 하고, 또 오륙이 많아도 오륙은 학문을 극하니까 공부를 안 해.
또 상대적으로 또 이렇게 구공이 많아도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많이 할 것 같죠? 자, 유일하게 이 다섯 가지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이 구공만이 나를 수생목하고 생해주기 때문에 이 구공이라는 거는 나를 살찌게 해주는 수호신과 같은 거야. 근데 이게 적당히 있으면 좋은데 너무 많으면 어때요? 게을러서 안 해. 이게 나무라면 물이 있으면 수생목해지면 목이 잘 자라는데 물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돼요? 뿌리가 썩죠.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그래. 엄마가 많으면 가만히 있어도 다 해주니까 이런 사람들은 게을러 성향이. 그러니까 공부해요, 안 해요? 안 한다고. 게으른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합니다. 그러면 공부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 오륙이 많아서도 안 하고 구공이 많아서도 안 하는데 사실은 구공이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더 안 해. 오륙이 많은 것보다. 왜? 게을르니까 안 하는 거예요. 오륙이 많은 건 왜 공부를 안 하냐? 돈 벌기 바빠서. 공부하는 것보다 돈, 사회전선, 사회활동에 나가서 돈 벌기가 바빠서 공부를 안 하는 건데 구공이라는 건 뭐예요? 게을러서 공부를 안 해. 그러면 많다라는 건 많은 게 병이야. 우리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치료를 하죠. 치료를 하게 되면 어때요? 낫죠. 이름도 마찬가지야. 구공이 많아서 공부를 안 한다면 이 구공이 병인데 이 구공을 치료하는 치료사가 있으면 어때요? 자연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겠죠. 이 구공은 누구 말도 안 들어. 이 구공을 통제시킬 수 있는 거는 오륙밖에 없어. 토극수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공이 많았을 때 오륙이 하나 딱 극제를 시켜줄 때 그런 경우는 공부를 하고 또 이게 뭐야? 이거 직업하고 명예 있죠? 명예가 어떻게 해요? 금생수 해주니까 공부를 하지. 자기가 명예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공부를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기를 쓰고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이름에서 칠팔이 구공을 보고 있는 이름들이 대부분이 뭐래도 공부를 하려고 뭐래도 연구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칠팔이 구공을 보는 이름들이나 이 많은 구공을 눌러주는 오륙이 있을 때 대부분이 공부를 하게 돼요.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제 실전 이름을 통해서 음, 설명해 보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이름들이 먼저 공부를 안 하는 이름인가 먼저 살펴보겠어요. 자, 구십사 년생 갑술생이, 갑술생 김진서라는 이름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저 생년 대조표를 보고 아, 어떤 숫자가 발현이 되나 한번 살펴보세요.
제가 이 이름은 숫자를 뽑는 동안에, 자, 제가 여기 이렇게 지지 쪽은 일부러 안 적겠습니다. 아이들은 여기는 오십 넘어서 발현되는 기운이거든요. 아이들은 주로 천간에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만 갖고도 얘가 공부를 한, 한다 안 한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지까지 보게 되면 여기는 오십 세 이후이기 때문에 나이 먹어서는 공부보다도 문서를 나타내요. 자, 어쨌든 간에 제가 지지까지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어떤 이름들이 공부를 안 한다 그랬죠? 어떤 이름들이? 자, 이렇게 학문을 극하는 오륙이 많으면 공부를 안 한다 그랬죠? 오륙이 뭐를 극해요? 학문을 극하기 때문에 여기는 오륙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어서 뭐를 극하고 있어요? 학문을 구공을 이렇게 극하겠죠. 얘만 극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여기서도 또 이렇게 극을 해. 그러니까 이 아이가 공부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우리 이 이름을 딱 보면요, 얘 공부 안 하지는 백발백중 안 한대요. 왜? 이름에서 너 공부하지 마, 공부하지 마 하는데 얘가 공부를 하겠느냐고요. 얘가 아무리 좋은 머리를 타고 나서 공부를 하는 사주라도요, 이름이 이러면은 얘가 전국에 일, 이 등 할 정도의 머리를 타고났더라도 이름이 이렇게 되면 공부 안 해요. 남자아이 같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요? 공부한다고 책을 펼치면 여자들이 앞에서 삼삼해. 학원을 보내죠? 학원 가서요, 앞에 있는 아이, 이쁜 아이들이 자꾸 삼삼해서 공부가 안 돼요. 집중이 안 돼. 그리고 나가서 놀고 싶어져. 그리고 이런 이름들은 많은 제가 뭐를 극하냐면은 학문을 극하니까 어려서부터 공부를 해야지가 아니라 무슨 생각하느냐? 아, 뭘 하면 돈을 벌어서 내가 부자가 되지? 이런 생각을 해. 근데 이런 사람들이 또 부자가 되느냐면 그거는 이제 재물 상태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재물이 너무 많아도 어때요? 재를 극하기 때문에 안 돼. 자, 부자들도요, 공부를 하는 사람 측에서 부자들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김진서라는 이름은 얘가 아무리 좋은 머리를 타고났더라도 이름에서 이렇듯 학문을 극하게 되면 공부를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구십오 년생 을해생인 유두남. 발음 잘못하면 이상하게 들리죠. 그쵸? 자, 을해생 유두남이야.
뭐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아까 제가 영이 많으면 어떻다 그랬어요? 네? 어떻다 그랬어요? 영이 많으면 게으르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이름 가진 성정들이 보면 참 게을러. 누가 해주겠거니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칠, 팔은 맞네요, 대신.
자, 이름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린아이니까는 아직은 뭐 이십 대 뭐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린 사람이니까 이 기운이 발현되기 전에 여기서 이미 천간에서 나타나는 기운 중에서 이 사람이 공부를 하는가 안 하는 게 나타나. 그 이름을 이렇게 딱 보면 우리는 입에서 딱 나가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얘 게으르지요. 그 다음에 뭔지 알아요? 얘 공부 안 하죠. 정말 이런 이름들은 공부 안 해요. 게으른 사람들은 안 하게 돼 있어. 보면 몇 개가 있어요. 구공이. 둘, 셋, 네 개가 돼 있죠. 공부 안 해. 근데 머리는 좋은 사람이야. 일, 이가 삼, 사를 생해주면 어떻다 그랬어요? 이거는 두뇌죠. 그래서 머리는 굉장히 좋은 머리를 타고났어. 근데 게으르니까 공부를 안 해. 이런 이름들은요, 학교 다닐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벼락치기 공부해. 그래서 점수는 반짝 순간적으로 받는지 몰라도 지구력이 약하다 보니까 결국은 공부를 못해. 그래서 이런 이름들 특징들이 있어요. 자, 이게 학문이야. 이것도 조금 하다 그만두고, 요것도 조금 배우다 그만두고, 저것도 호기심에 배웠다 그만두고, 그만두고 하기 때문에 배운 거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가 많지만 결국은 자기 전공 과목이 하나도 없어. 요런 이름 가지고요, 제가 이 지-, 그 진짜 공부를 많이 한 사람 봤어요. 박사 학위까지 받은 사람이 있어. 근데 박사 학위까지 받을 정도면 얼마나 공부를 했겠어요. 근데도 자기가 공부한 전공 과목을 못 써먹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더니 놀라워해요. 이렇게 구공이 많아도 공부를 안 해요. 하나 더 이해를 시켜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공부를 안 하는 이름이야. 그러면 공부를 우리 아이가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다 할 수 있죠. 이런 두 가지 이름을 가진 사람 보고 아이 야단치면요, 자식하고 부모는 스트레스 받다가 볼일 다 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좋아요? 내 아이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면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름을 만들어주면 공부를 해. 사주에 아무리 공부를 안 하는 사주라도 이름에서 학문, 학문을 하는 이름들은요, 최소한 기본은 해요. 근데 사주에서 아무리 머리가 좋고 또 공부를 하는 사주를 하더라도 이름이 이러면은 얘는 공부를 안 해요. 그 어느 게 더 중요하냐? 물론 타고난 팔자가 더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얘가 학교 다닐 때 그 순간에는 공부를 안 해. 그러니까 사주에 공부를 하는 사주 같으면 어때요? 얘가 성인이 돼서 하긴 하지. 그 시기가 지나서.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시점에 공부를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가 공부 안 한다고 끌탕을 하고 지지고 볶고 다투고 실랑이 할 게 아니라 왜 공부를 안 하는가? 한 번쯤 내 자녀도 이름을 검토해 보는 것도 참 필요해요. 거의 이름 안에서 발현되고 있어요. 공부하는 것도. 자, 이런 이름들이 공부를 안 한다면 아까 뭐라 했어요? 거꾸로 바꾸는 것도 좋지만 거꾸로 반대적으로 생각하면 공부를 하겠죠. 구공이 많은데 구공을 눌러주는 오륙이 공부해야 하는, 공부해야 하고 야단을 치게 되죠. 이 게을르잖아. 그쵸? 공부해야 하고 야단을 치면 토국수 하니까 얘는 게으른 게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공부하는 이름은 어떤 이름인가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도 똑같이 을해생. 그러고 보니까 을해생들이 올해 대학 가는 학년인가요? 대략, 대략, 대략 그 정도 되겠죠? 자, 박인태야. 자, 지지도 보면은 지지도 제가 같이 풀을게요. 어떤 이름들이 공부 안 한다 그랬죠? 오륙이 많거나 혹은 구공이 많으면 공부를 안 한다 그랬죠. 근데 이 이름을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구공이 이렇게 많다라는 게 숫자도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두 개의 기운이 이렇게 같이 뭉쳐 있을 때 그거는 에너지가 아주 함축돼서 있기 때문에 그 성향이 더 강해요. 근데 이렇게 게으를 수 있는 이런 이 게으름을 누가 극제시켜서 공부를 하게끔 해요? 발동을 일으켜요? 육이 눌러서 공부를 하게끔 하죠. 그러니까 요 학문이 이렇게 살아나니까 요런 이름들은 공부를 해요. 실질적으로 이 아이는 공부를 참 잘한 아이예요. 응? 여기도 보면 어때요? 인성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구공이. 그쵸? 이거를 오가 이렇게 눌러줌으로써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이름들이 이름 딱 봐도 아, 얘는 공부를 하겠구나.
그리고 성품이 굉장히 고지식한 아이예요. 자기 명예에 대한, 명예에 대한 그 자긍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팔은 서로 어떤 관계가 돼요? 재물을 서로 생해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자기 명예를 위해서 어때요? 공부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름들이 공부를 해서 어, 우리나라의 어떤 주요 요직에 갈 수 있는 좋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이름인 사, 이러한 이름을 가진 사람은 물론 사주를 받아요. 공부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제가 이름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놀라웠던 게 있어요. 사주대로 이름을 지어요. 사주 따로 이름 따르면은 안 맞겠죠. 근데 놀라운 거는 사주대로 이름을 짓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사주를 안 봐도 이름만 갖고도 이 사람이 공부를 하는지, 재물이 있는지, 남몰래 몰래 바람을 피는지, 성격이 거친지 강한지 부드러운지를 한눈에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아이들 이름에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학문을 극하게 되면 공부하고 인연이 없고, 공부하고 인연이 없다라는 건 뭐냐면 오육과 구공의 관계는 뭐예요? 나를 놓고 봤을 때는, 나라고 놓고 봤을 때 여기는 엄마고 여기는 아버지지요. 그쵸? 부모가 돼. 배우자 덕이 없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부모 덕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환경, 가정 환경들이 이렇게 부모, 부모가 이렇게 뭐랄까, 결성 가정, 가족, 결성 가정인 그 아이들이 공부하는 게 참 어려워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라도 사주에서 만약에 학문을 하는 이름이라면 그 어려운 환경도 뚫고 하는데 거의 이름을 풀어보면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예요. 그래서 이름, 사주대로 이름을 짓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사주를 안 봐도 이름만 갖고도 그 사람을 다 분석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저는 제가 이 역학 공부를 꽤 오랫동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성명학을 완전히, 구성 성명학을 완전히 정리시켜 놓고 난 이후부터는 한 이, 삼 년 전부터 사주 전혀 안 봐요. 볼 필요가 없어. 그걸 뭐 힘들게 봐. 이름만 딱 들어보면 이 사람의 삶이 어떻게 살았다는 거 한눈에 다 아는데. 그 말은 뭐냐? 그만큼 이름에 불러주는 기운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거를 알 수 있는 성명학은 없어요. 우리 한글 구성 성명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의 중요성이 얼마나 인간의 운명에 좌지우지하는지를 여러분들도 몸소 경험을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 아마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불러주는 기운대로 살아가는 거를 제가 많은 임상을 통해서 경험했던 바기 때문에 우리 자녀가 공부를 안 해서 속상하다. 그러면 한 번쯤 검토해 본 적도 하고, 또 내 배우자가, 내 남편이나 혹은 내 부인이 뭔가 눈치가 이상하다, 집에 일찍 일찍 안 들어오고 좀 이상하다, 낌새가 이상하다 하면은 부부싸움을 할 게 아니라 이름에서 발현되는 기운의 영향이니까 이름이 어떤가 한 번쯤 검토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어떤 거든지 괜찮으니까 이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궁금하신 분이 없으신가 보죠? 아, 그러면 오늘은 그냥 안 물어보고 그냥 지나갈게요. 네. 이렇듯 이름에서 학문을 극하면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를 실전 이름을 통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아, 뿐만 아니라 그동안 여러 차례 실증 인물을 통해서 이름의 중요성도 언급해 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 여러분들은 이름이 과연 그렇게 중요할까? 실감나게 마음에 와닿지 않을 거라고 봐요. 요거를 좀 더 여러분들의 심도 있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다음 시간엔 같은 사주를 타고났음에도 이름 때문에 다르게 살아가는 쌍둥이 이름을 한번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